우리의 귀는 매일 소음과 함께 살아갑니다. 이어폰이 현대인의 필수품이 되어버린 현실. 그 속에서 당신의 귀는 안녕하십니까?
통학할 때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많이 쓰고요. 자기 전에 넷플릭스나 유튜브 볼 때도 많이 써요. 지하철에서 한 2시간, 자기 전에 3, 4시간 쓰니까 못해도 6, 7시간은 쓰는 것 같아요.
그런 건 없는데 요즘 가끔 피곤할 때 귀에서 막 이명 들리고 가끔 귀 안 들리고 그래요.
통학할 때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많이 쓰고요.
인터뷰를 들어보면 대중교통을 타고 장소를 이동할 때 이어폰을 자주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2018년 이어폰 및 헤드폰 사용 경험이 있는 전국 만 13세에서 59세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관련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46.8%가 이동 시 항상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이용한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40.7%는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이용해 주로 주변의 소음을 차단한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이어폰의 편리성 이면에는 소음성 난청의 위험성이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소음성 난청은 오랜 기간 강한 소음에 시달림으로써 일어나는 난청입니다. 처음엔 고음이, 차츰 보통의 말소리도 잘 안 들리는 현상입니다. 소음성 난청을 스스로 판단해보는 질문지도 있다고 합니다. 이 중 3개 이상에 해당되는 경우 소음성 난청으로 분류된다고 하는데요. 난청 환자는 갈수록 늘어가는 추세입니다. 노화에 따른 노인성 난청뿐만 아니라 소음에 의한 소음성 난청이 젊은 층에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서울대 의대 연구팀이 2019년 국제학술지 플러스원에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청소년 2,879명을 조사한 결과 17.2%가 소음에 의한 경미한 난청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이어폰을 이용해 음악을 크게 들어 소음에 자주 노출되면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공공보건포털 G헬스에 따르면 청력 보호를 위해서는 이어폰의 최대 볼륨이 60%를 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한 음악을 들은 후엔 10분 정도 귀를 쉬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세상의 다양한 소리를 하나의 음악으로 막아버리고 만든 나만의 세상에서 나는, 그리고 나의 귀는 행복한가요? 당신의 귀는 안녕하십니까?